등 뒤를 조심해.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방금 만난 사람인가? 리벤지. 홀수도정인 거 알았고 상대방은 나 win인 거 알았으니까 막 요원 잡고 가려고 하고 막 그러겠지? 영불은 잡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상대방 폭력배 끊어야 돼서. 1마나 잡혔기 때문에 또 들고 갈만해. 5 넣었더니 5 다시 나오는 건 별로죠.
살아남지 못하리라.
오케이, 이건 좀 컸다. 이건 좀 컸어. 상대방 손 한 번 더 가게 만드는 거라서. 와, 이걸 무기로 끊어? 동전 무기로? 오, 아까 한번 대어가지고 동전 무기로 가네 이거를. 아이 잠깐만, 이러면 나 안 좋은데? 군주붐 두다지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파도술사. 아, 동전 영능의 판단. 그 판단 칭찬합니다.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와, 이거 어렵네. 냉혈 때문에 이거 때려야겠다. 냉혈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일단 제가 굉장히 불리해요. 굉장히 9대2, 9대1 정도로 불리하지 않나?
움직이면 몰아버린다.
그대로 교환. 둠가드. 아 그래, 차라리 둠가드가 날아가는 게 나을 수도 있었겠다 지금은. 여기서가 상대방이 또 애매한 타이밍이거든요. 왜냐면은 영능으로 갔을 때 낼 수 있는 하수인이 없어서 영능 찍고 이거 찍고 턴 넘겨. 그럼 나한테 한번 기회가 오는데 문제는 나도 제수 싸움을 그렇게 많이 걸 수 없는 상황이어서 썩 좋은 상황은 아니다. 그렇다고 내가 여기서 이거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동전을 썼기 때문에 식인꽃은 불가능한 턴이고요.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입장에서 역전기에 왔네요. 지금 굉장히 좋네요. 레알로.
영불 쓰면 되는데 여기선 그냥 먼저 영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와, 이거 너무 하고 싶다. 이거 할까 그냥? 몸으로 찍으라고 하고? 괜찮은데? 진짜? 장점을 살펴보자. 장단점을. 그냥 곰팡이에 영불로 이거 가고 이거 때렸을 때 얘한테 펌핑 많이 해줄 수 있는데, 불안한 거는 식인꽃한테 잘렸을 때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갔을 때 이걸로 이거 잡고 식인꽃을 자르면은 상관없지. 이게 더 좋은 플레이 같다, 내가 봤을 땐. 무기로 자르라고 하면 무기로 자르라고 하고, 식인꽃 내고 이걸로 이거 자르고, 난 다음 턴에 이거랑 이걸로 식인꽃 자르고. 오케이, 식인꽃 없고. 으아, 요원? 요원은 좀 아프네요. 요원은 아프네. 그래도 아직도 이득교환 내가 볼 수 있어서 괜찮아. 영불 쏠라 그랬는데 이러면 이거 해야겠다. 아닌가? 그래도 영불이 낫나? 탭을 누르고 그냥 영불로 여기다 쏘고 이걸 한다? 그럼 하수인 한 마리 그냥 깐다? 아니야, 그래도 이거는 필드 잡아야지. 선보. 식인꽃은 있을 수 있어. 그 대신 1마나가 없었던 것 같아. 아, 예. 목조리 칭찬 감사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칭찬 중에 하나예요. 이러고 파멸의 소병을 지금 들어받으면 안 되고 뭔가 하나 나와서 내고 쏘고 탭해서 파멸의 소병 나오면 이긴다. 근데 파멸의 소병 주면 안 되네. 필드 싸움하면 내가 이기지 않나? 잡는 건 무조건 맞아. 아, 이제 정말 파멸의 소병, 곰팡이 술사. 에이, 뭐 모독 같은 거 가져가 쓸라고. 샷건 날릴 준비합니다. 샷건 날릴 준비해요, 저. 오케이. 몇 데미지야? 15 데미지? 1 데미지 추가. 야! 흑마법사에게 1 데미지란? 레알로 진짜 나올 거 너무 많다. 어잉? 아, 만찬 프로그램 10개월째 구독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 미쳤네 진짜 이거. 나 당연히 그냥 끝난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잠깐만, 뭐가 맞지? 무조건 도발이 맞나?
뭐가
무조건 도발이 맞겠나? 무조건 도발이 맞겠다 이거는. 선을 어디까지 보냐인데 그러면은 열받게 교환해야 돼. 상대방 최대한 열받게. 화딱지나게. 그냥 이렇게만 해도 되지 않나 그러면? 그치? 맞지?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어둠이 일어난다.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아, 돌았나? 아, 다음 턴 드로였네? 아, 뭐야 이게? 와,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야, 말이 안 되는데? 아, 얼척 없어.
유아.
유화할 때예요 지금? 지금 그럴 때 아니에요. 그럴 때 아니라고요 여러분.
뭐가 좋을까? 시간이 별로 없어.
아씨 진짜. 아, 이거 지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 나. 불안해라. 킬각이야? 영능 찍고 8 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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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아. 1뎀 남아 1뎀 남아. 그래서 냉혈이야? 아, 킬각이네? 와, 이걸 진다고? 이걸 진다고? 이 게임을? 이 게임을 깜빡이 여우 때문에 진다고? 이야, 이 게임 참 재밌네.